시편 십팔 편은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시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십팔 편의 후반부이자 마지막 부분으로 큰 축제에서 부르는 송영입니다. 그 내용은 모든 백성이 왕의 기도와 간증을 듣고 한 마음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사울 왕과 다윗 사이의 오랜 문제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과 그 속에서 하나님이 다윗의 손을 들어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사실을 알게 해줍니다. 삼십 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도는 하나님의 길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가리키는데 이 말씀은 결코 틀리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기에 오히려 흔들리고 변하고 돌아서는 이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이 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그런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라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여기서 순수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용광로에서 금속을 재련하는 과정에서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한 상태를 묘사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니 라는 말씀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 완벽하고 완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완벽한 방패가 되실 수 있다고 시인은 확신하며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도우실 때 늘 기적처럼 놀라운 행위로만 개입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또한 보복과 복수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데 인간에게 보복과 복수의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보복과 복수를 집행하시고 때로는 자기 백성을 통해서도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보복의 목표는 단순히 심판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죄 지은 자들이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알게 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라고 말하는 시인의 고백처럼 세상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와 힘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시인의 승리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승산 없는 싸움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이 되어 주셨기에 다윗은 값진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싸운 자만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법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승리를 얻었다고 믿는 사람은 교만한 자이기에 자기 자신을 자랑할지언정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건이 되고 역사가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분량만큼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믿음의 사건을 통해 믿음의 역사를 써나가게 하실 것입니다.